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슴 두근거림 피에스브이티일까 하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슴이 두근거리는 그런 증상이 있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환자분들 중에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어 이제 피에스브이티라는 걸 어디서 들으시고 이제 이 PSVT 혹시 아닐까 이래가지고 이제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특히 젊은 분들 중에서는 종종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피에스브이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거는 이제 부정맥의 일종인데요. 부정맥 중에서도 부정맥의 두 종류가 있거든요. 어, 심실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심실상성, 그러니까 상심실성, 그러니까 심실보다 위쪽에서 어, 기원하는 부정맥이 있고 심실에서 기원하는 부정맥이 있는데, 이 피에스브이티라는 거는 대표적으로 이 상심실성, 심실보다 위에서 어, 기원하는 그런 부정맥입니다. 근데 어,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가는 건 아니에요. 음, 왜냐면은 이 가슴이 두근거리는 거에는 아주 수많은 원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원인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 이걸 그냥 그로스하게, 그러니까 아주 대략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이제 심장 쪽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가슴 두근거리다 그러면 전부 다 그 심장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절반이 안 돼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반이 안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가 있느냐? 자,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는 정서적인 겁니다. 정서적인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아니면 좀 심한 경우에는 공황장애가 있거나 뭐 이럴 때에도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어요. 예, 이거는 심장병이랑 아무 상관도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 퍼센트는 어, 나머지입니다. 나머지. 그러니까 뭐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요인이죠. 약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갑상선 기능이 올라와가지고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죠. 그럴 때도 두근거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커피 많이 마셔도 두근거릴 수 있죠. 카페인 효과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없지만 이제 코카인이라고 하는 약물이 있어요. 이 마약 비슷, 그 약물이 있어요. 그 약물도 어 이제 가슴 두근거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암페타민 마찬가지입니다. 암페타민도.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게, 이게 약이죠. 이런 약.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질병으로 따지면 빈혈도 그럴 수 있어요. 빈혈. 제가 이제 빈혈 파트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빈혈이 있으면 어, 이 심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그러니까 빈혈이라는 거는 혈액 속에 그 적혈구, 헤모글로빈이 모자란 거잖아요. 그래서 산소 운반이 제대로 안 되는 건데, 심장은 아, 내가 일을 적게 해서 이 심장이, 심장에서 그 산소가 잘 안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심장이 더 빨리빨리 뛰겠죠. 그러니까 빈혈이 있을 때 심장이 박동수가 증가해요. 그러면서 가슴 두근거림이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원인들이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요. 자, 그럼 나머지가 이제 이게 딱 백 퍼센트가 안 되잖아요. 사십삼 플러스 삼십이랑 얼마에? 칠십사에다가 십 하면 팔십사죠? 그럼 나머지 십육 퍼센트는 뭘까요?
예, 모른다입니다. 모른다. 아무리 검사를 해봐도 몰라. 이거 현대의학의 영역에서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뭐 우리가 아직 모르는 그런 원인들, 혹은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어 이게 threshold를 넘지 않게 나타나는 경우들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우리가 좀 자세하게 원인 알 수 없는 경우가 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여섯 명 중에 한 명이죠. 꽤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정맥 환자들, 이렇게 저는 옛날에 이제 그럴 좀 기회가 있었는데 보다 보면 이렇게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상당히 답답하죠. 이럴 때 이제 환자분이랑 잘 상의해서 위험한 증상이 있을 때는 그래도 반드시 다시 병원에 와서 검사하시고, 아니면 뭐 약을 시도를 먼저 그냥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이 원인들 중에서는 PSVT 말고도 엄청나게 다른 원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사십삼 퍼센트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심장 원인 중에도 어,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어요. 꼭 피에스브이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뭐, 뭐 브이티일 수도 있죠. 이거는 심실성이고요. 아니면은 뭐 심방세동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심방조동일 수도 있고요. Atrial flutter. 뭐 이제 그 외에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이제 부정맥도 다 두근거리는 증상이 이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이 피에스브이티만 고집할 거는 아닌데요. 그래도 이제 이 PSVT 이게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에, 요거를 조금 시사하는 소견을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 증상으로 조금 짐작을 할 수 있는데요. 모든 경우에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뭐냐면은 이게 굉장히 돌발적으로 딱 발생해요. 돌발적으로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종료될 때도 돌발적으로 종료됩니다. 굉장히 특징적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두근거리는 게, 어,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다가 보니까 어, 내가 지금 두근거리네? 이렇게 느끼는 게 있고, 어느 딱 어떤 딱 순간부터, 그러니까 이, 어, 이걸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초단위까지 얘기해. 내가 뭐 한 시 사십구 분 십오 초부터 두근거리기 시작, 이렇게 딱 어느 순간을 콕 집어서 이제 그때부터 딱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꼭 물어봅니다. 어, 두근거리면 어, 언제부터 두근거림이 시작될 때 언제부터 딱 두근거렸는지 그거를 초단위까지 얘기하실 수 있으신가요? 이렇게 딱 물어봐요. 그럼 아, 예, 그걸 이제 딱 알아듣는 분이 있어요. 아, 예, 그래요. 딱 그냥 갑자기 탁 두근거린다, 이런 뜻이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피에스브이티나 다른 브이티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이제, 어, 부정맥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권고, 검사를 정서적인 이런 문제보다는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검사를 제가 반드시 권고를 하고 그런 이제 경향이 있죠. 근데 이제 뭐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꼭 피에스, 모든 피에스브이티가 다 그렇게 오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이제 증상이 있으면은 검사를 할 거 아니에요. 이 네 개 중에서 제일 좀 불안한 게 뭐예요? 당연히 심장이죠. 심장에 뭔가 병이 있다는 거는 꼭 좀 뭔가 조치를 취하거나 자, 제대로 상태를 파악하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됩니다. 무슨 검사를 하게 될까요? 제일 중요한 검사가 예, 심전도 검사입니다. 심전도.
근데 여러분 심전도에는, 심전도는 한번 딱 찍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전도 이렇게 여러분들 막 붙이고 찍잖아요. 그러면은 어, 그 비트가 뭐 한 열두 개? 뭐 그러니까 박동이 한 열 몇 개 정도밖에는 그 기록이 안 돼요. 근데 그 순간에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다른 어떤 심장 쪽에 전도계를 보는 데는 유용할 수가 있는데, 이런 거는 뭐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도-, 돌발적으로 딱 발생하고 종료되고 하는데, 그 이제 심전도를 찍을 당시에 이런 게 안 생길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죠. 예, 심전도를 찍는 당시에 이게 돌발적으로 딱 발생한다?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제 무슨 검사를 하게 되냐면은 보통 홀터 검사라는 걸로 넘어갑니다. 홀터는 이십사 시간 동안 기계를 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달고 있다 보면 그게 이제 딱 기록이 됐을 때 또 이제 환자분이 증상을 어느, 어, 몇 시 몇 분에 이제 난 두근거렸다 이런 증상을 기록을 해놓으면 그 기록해놓은 그 증상이랑 이 심전도의 파형이랑 이런 거를 맞춰보고, 아, 이게 이제 그 피에스브이티구나 뭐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타이밍이랑 맞춰서. 뭐 타이밍이 꼭 아니더라도 이 PSVT 오면은 파형이 다, 다 기록이 되니까 이십사 시간 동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더 이제 복잡한 문제는 이게 이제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동안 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하루 동안 이런 이벤트가 없었어요. 그러면은 나타날까요? 홀터 검사한다고 이게 진단할 수 있을까요? 진단할 수 없습니다. 안 나타나면 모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막 이걸 두 번, 세 번, 다섯 번, 뭐 일곱 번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걸 계속 이제 빌려갔다 다시 반납했다, 빌려갔다 반납했다, 빌려갔다 반납했다 이렇게 하는 거죠. 대학병원 같은 데선. 근데 제가 이제 작은 병원에 나와가지고는 환자분들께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이게 이제 너무 빨리 끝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게 조금 지, 지속 시간이 좀 된다 이런 경우에는 어 이제 뭐 홀터 검사를 했는데 또 그때 안 나오고 이런 경우에는 어 이제 만약에 그 이벤트가 왔을 때, 가슴 두근거리는 증상이 왔을 때 딱 그 순간에 가까운 병원에 가서 좀 웬만한 규모가 있는 병원에 가면 다 심전도 기계가 있거든요. 그때 딱 심전도를 찍어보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은 이 심전도 열두 비트밖에 안 나오지만 그 순간에 두근거리고 있다면 그때 이제 어 요거를 진단을 캐치를 해낼 수 있거든요. 이게 부정맥이라는 거는 캐치의 문제입니다. 캐치. 이게 어, 이 파형을 갖다가 딱 그 순간에 뭔가 파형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진단이 안 되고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거는 제가 주의사항으로 환자분들께 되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PSVT 있을 때 여러 가지 치료가 있는데요. 어, 뭐, 그 약물로도 할 수가 있고 또 뭐 이렇게 마사지, 경동맥 마사지나 뭐 이런 걸로도 어, 좀 suppression 되는 경우가 있고요. 어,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전극도자 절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정, 이거 좀 복잡한 얘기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그 이거 이렇게 예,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 이 피에스브이티나 부정맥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 상담이 좀 필요한 그런 병이니까 반드시 어, 전문가 선생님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유튜브 채널 중에서도 노태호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카톨릭 의대에 되게 유명한 선생님이신데 그 선생님이 또 어, 부, 그 부정맥 관련된 대가시거든요. 완전 대가신데 그분이 또 유튜브를 하세요. 그래서 되게 설명도 차근차근 잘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증상이 있으면 그분 유튜브 한번 쭉 보시기를 또 권고드립니다. 저도 이제 기회가 되는 대로 이 부정맥에 관련된 그런 컨텐츠도 좀 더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가슴 두근거림 피에스브이티일까 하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